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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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어떠세요? 여튼간에 신나고 즐겁게 달려보겠습니다. <laughs> 오늘 극히 개인적인 취향을 많이 넣어서 부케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니포니아입니다. 뒤에는 진한 형광 주황색이 돌면서 앞으로 옅어지는데요. 이 색깔이 약간 네온사인 같은 느낌으로 정말 특별하게 보입니다. 스프레이 장미, 달리아, 카네이션, 줄 맨드라미, 아스트란시아, 좁쌀꽃, 마늘줄기, 루버스, 갈릭. 오늘 사용하려는 이 마늘종이 너무나 라인감이 멋스러운데 이거를 처음부터 잡고 여기에 맞춰서 디자인할 수도 있지만 그렇게 하다 보면은 이 느낌을 살리기가 더 어려울 수 있어요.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거는 뒤로 미룰수록 훨씬 좋습니다. 그림 그릴 때 그림 다 그리고 난 후에 겉 라인을 따주는 그림도 있잖아요. 특히 민화 같은 거는 그림이 다 그려지면 마지막에 이렇게 선을 따줘요. 이 따주면서 꽃들이 이렇게 툭 튀어나온 듯해 보이거든요. 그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라인이 있는 꽃을 마지막에 쓰는 거는 그 꽃들 전체가 약간 더 생기가 있고 더 또렷하게 보이게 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라인이 있는 꽃은 뒤로 미룬다 생각하면 좋고요. 좀 더 무게감 있고 많은 양으로 그 전체적인 이미지를 만드는 거는 초반에 자리를 저는 잡아줍니다. 덩치가 이렇게 크게 있는 스프레이 장미를 먼저 잡아주고요. 그 옆에 카네이션으로 다시 이 장미와 다른 꽃을 또 연결하는 데 도움을 줄 거고, 또 이런 크리미한 색감이 다른 꽃을 좀 밝혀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아래 위로 살짝씩 길이를 다르게 주면서 이 전체가 덩치가 이렇게 크게 하나를 만들어 주고요. 여기에 아스트란시아도 같이 미리 넣어줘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중심에는 살짝 다양한 꽃이 한눈에 보이게끔 만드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이렇게 한 번에 보이게끔 만들어 주고요. 여기 옆에 좁쌀꽃 너무 예쁘다. 좁쌀꽃 너무 예쁜데요. 여기에 이제 니포니아 들어갑니다. 얼굴만 살짝 보이게도 써주고요. 살짝 더 올려서 라인감이 예쁜 거는 높이거나 낮추더라도 이런 흐르는 이 선을 잘 보면서 자리를 잡아주면 좋고, 약간 곱게 되어 있는 거는 높이로만 질감을 좀 즐겁게 사용합니다. 이 옆으로 달리아를 넣어서 좀 더 밝혀주도록 할게요. 살짝 돌려서 달리아는 곱게 위를 쳐다보는 것뿐만 아니라 옆을 보는 이런 라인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면서 위치를 정하는데 아직 중간 단계이기 때문에 달리아를 너무 바깥으로만 이렇게 보게 되면은 여기가 등이 안쪽으로 보이게 되면서 뭔가 빈 듯한 느낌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얼굴을 안쪽을 바라보도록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좁쌀꽃 니포니아 옆으로 해서 넣어주고, 루버스 낮은 위치에서 먼저 루버스를 넣어주고 딱 달라붙듯이 루버스 이파리를 넣어주고요. 그 사이에 니포니아를 마지막 하나를 사선으로 올려서 주고, 그리고 앞쪽으로 아스트란시아를 넣어서 작은 꽃을 앞쪽으로 입체감 있게 다시 한번 빼주고, 또 옆선으로 루버스 옆으로 또 작은 아스트란시아를 넣어주고, 이렇게 아스트란시아 정도의 크기의 꽃을 제외하고 좀 더 큰 꽃 위주로 만약에 꽃다발을 만들게 되면 아주 시원시원하고 고급스러운 느낌 디자인을 할 수가 있는 것 같고요. 좀 이렇게 작은 꽃들이 들어가면은 그 세심한 작업이 들어가면서 좀 더 아기자기한 느낌까지 같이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선택적으로 내가 오늘 어떤 분위기와 어떤 느낌을 내고 싶은지에 따라서 작은 꽃을 활용하냐 안 하냐 이런 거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큼지막한 꽃들로만 있으면 아직 완성이 안 된 것만 같은 느낌을 받아서 작은 거 함께 활용하는 걸 참 좋아합니다. 그리고 그 작은 꽃까지 함께 눈을 이렇게 즐길 수 있을 때 훨씬 더 재밌어 하는 편이에요. 여기 좁쌀꽃 다시 한번 옆으로 살짝 이렇게 튀어나오게 잡아주고, 다시 루버스 이파리를 놔두면서 소재와 꽃들이 연결되면서 좀 더 완성도 가깝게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이런 공간에 꽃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장미로 활용해서 앞으로 좀 더 튀어나오게 자리를 잡아주고요. 다시 한번 좁쌀. 이제 반대편으로 돌려서요. 여기에도 루버스 이파리와 그 외에 기타 꽃들을 좀 더 넣어주도록 할게요. 위로 올렸고 옆으로 빠지고 또 사선으로 길게, 기나요? 짧게 <laughs> 한번 만들어줬어요. 그리고 다시 이 루버스를 넣었고 다시 한번 카네이션을 활용해서 앞으로 살짝 나오게끔 디자인을 해주고 그 옆으로 장미 들어가겠습니다. 장미 조금 더 과감하게 바깥으로 빠지면서 입체감을 줍니다. 이렇게 들어가면 이 안에 있는 꽃이 굉장히 안쪽 깊게 있는 것처럼 느껴지거든요. 이럴 때 보통 사람들은 손가락으로 이렇게 잡아 끌어요. 그런데 처음에 잡았을 때 평균적인 높이였거든요. 지금 넣는 꽃들이 과감하게 바깥으로 완전히 나오다 보니까 깊게 들어간 것처럼 느껴지는 겁니다. 그래서 유지 그냥 하는 거예요. 빼지 않고, 손으로 이렇게 빼지 않고 이대로 유지해주고 그 옆으로 아스트란시아를 또 한번 넣어주고 그리고 밑에 잘라내면서 아미초 짧게 이런 공간에 넣을 겁니다. 아래쪽에 은은하게 받쳐줍니다. 받쳐주면서 여기에 갈릭 준비한 거 길게 spiral 잘 돌려주면서 다시 한번 아미초로 이렇게 짧게 쓰겠다 마음먹은 거는 한여름이고 그래서 너무 길면 물을 끝까지 못 올려서 금방 시들시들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시기에 맞게끔 활용을 하려다 보니까 좀 짧게 사용하면서 디자인스럽게 접목을 하면서 오늘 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기에 줄 맨드라미 들어가 볼게요. 줄 맨드라미에 처진 거 그대로 활용을 해야 되겠죠. 근데 얘가 너무 처져 버려서 따로 놀아요. 이게 얼마나 보기가 안 좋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놓고 싶은 위치에 먼저 놓고 걸어서 이 앞으로 루버스 이파리 다시 대어주고요. 밑에 줄기 잘라내고 여기서 이제 조금 더 큼지막하게 디자인을 넣어보려고 합니다. 이 갈릭이라든지 루버스가 있는 위치에서 원하는 꽃을 넣어서 다시 한번 부풀어지게 만들어줘요. spiral로 잘 돌려서 이렇게 잘 뉘어서 넣어주고 다시 한번 좁쌀꽃도 좀 올려볼까요? 밑으로 다시 한번 처지게 넣어주고 이렇게 다시 한번 길게 줄 맨드라미 내려주고 그 앞쪽으로 긴 아미초 한 번 더 다시 빼주고, 길었다면 그 아래에는 좀 더 깊게 한번 넣고 다시 한번 빼는 거예요. 그러면 훨씬 더 이 입체감이 왔다 갔다 들쑥날쑥하니까 음양이 막 생기잖아요. 그 음양 때문에 우리가 더 이 굴곡이 멋스럽게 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밑으로 갈수록은 더 과감하게 튀어나오거나 아니면 확 들어가서 굴곡을 더 줄 수 있도록 또 만들어줘야 되고요. 글라디올러스 마지막 꽃을 좀 더 특별하게 보이게 좀 긴 라인이 없는 위치에 글라디올러스를 넣어서 보여지게끔 만들어줍니다. 과한 이파리는 제거. 그래야 안에 꽃이 가려지지 않겠죠? 하나 더 아래쪽에 넣어주고, 그리고 짧아진 장미와 카네이션 아래쪽에 디테일을 살려주겠습니다. 짧게. 그 앞으로 다시 한번 아미초로 레이어를 주고, 오케이. 이제 묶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여름의 느낌은 좀 더 내기 위해서 줄기 부분을 끈으로 묶을 수도 있지만 저는 덩쿨을 준비를 했거든요. 덩쿨을 활용해서 줄기에다가 연결을 해주겠습니다. 짧은 거는 그냥 이대로 넣고 덩쿨을 이대로. 줄기는 위쪽으로 꽃을 줄기를 태워줍니다. 이런 덩쿨은 그 어느 때보다 딱 지금 이맘때가 딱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런 포인트, 이런 자리 저 너무너무 만족스러워요. 위에는 얼굴의 각도와 그리고 선을 멋지게 썼다면 아래쪽에는 디자인적으로 풀어나갔습니다. 자연스러움과 좀 더 디자인적인 부분을 가미한 유니크한 특별한 꽃다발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여름이 느껴지시나요? 여러분? 여러분, 오늘 시원한 여름 되시길 바라볼게요. 네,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한번 달려봅시다. 빰빰.